새우를 다 먹었어요. 나만 아는 게 없겠다고요.
사람이 아니야. 저건 지옥에서 온 지독한 아귀라고. 손님, 폐점 시간 됐습니다.
건들지 마슈.
그만 나가주시지요. 쫓아내.
에바! 아, 내놔! 마음껏 먹으라면서요. 소송을 걸 거야.
제발 그만둬요, 여보.
안 돼. 난 멈출 수 없어. 그 사람처럼 그 왜 있잖아. 왜, 풍차랑 싸운 남자.
돈키호테요.
아니 말고 소설에 나왔는데.
돈키호테요.
아니야.
그 소설에 나오는 스페인 남자가 돈키호테예요.
찾아볼 거야.
뭐라고 나와요?
묻지 마.
아, 그래도 이건 모를걸. 안마해줄까? 아이고, 아이고.
시원하지? <laughs>
아, 좋아. 물청소 알아?
이거 말이지.
야, 꼬맹이는 놔두고 나하고 놀자.
글쎄, 남자친구가 질투할 것 같은데?
뭐야, 그럼 우리한테 덤비잖아. 도망가자.
이젠 뭐라지? 그래, 내가 손 꼽아줄게. 와, 부자 되겠다.
그래?
여긴 저택, 테니스 코트, 여긴 수영장이야. <laughs> 나 간다.
무슨 일 있어도 안 씻어야지.
오빠 손 좀 씻으라고 해요.
어쩔 수 없어. 손이 말을 안 듣거든. 손이 나를 지배하니까.
입 다물고 있어! 데비양, 착한 우리 애들 좀 봐줄 수 있겠지요?
전 데비가 아니고 걔 언니예요. 데비는 아파요.
바트, 그거 내려놔. 말 좀 들어, 바트. 바트, 내려놔.
해산물 먹고 싶은데 큰 바지도 입었는데 소용없잖아. 안 돼!
로라한테 부탁해요.
그랬구나. 바트 누나 왔단다. 내가 재워줄까?
너! 아, 으아! 이제 손 씻어야겠다.
목욕까지 하고 웬일이야?
오빠 목욕해야 되니까 방해하지 말고 나가줄래?
로라 언니가 온다니까 때 빼고 광내려는 거지?
아니야, 나도 가끔씩은 깔끔해지고 싶단 말이야. 로라 누나, 여긴 웬일이야?
귀엽네. 저녁 뭐 먹을래?
글쎄요, 오빠한테 물어보세요.
아무거나. 피해, 죽음의 반사야. 정신병 버튼 눌러.
버튼이 안 들어.
장소 이동 버튼 눌러. 어서. 안 돼, 끝장이다.
이번에도 모범수 버튼을 눌러볼걸. 난 그만 갈래. 또 보자.
아무래도 저 여자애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.
어떻게 알았어요?
이 아저씨는 감시용 비디오 화면만 들여다보면 뭐든지 알아버리는 힘이 있지.
여자에 대해서 좀 물어볼게요.
저기 아빠 신문 보잖아. 문학의 소식? 우, 오페라 콘서트란데?
여보, 얘도 벌써 10살인데 당신이 솔직하게 남자 대 남자로 얘기를 해줘야죠. 알죠?
그런 거야. 다 크면 나처럼 저절로 알게 돼.
어떡해요?
아저씨, 아저씨, 원숭이들이 막 싸우고 난리예요.
짝짓기 하는 거야.
알았어. 자리 좀 피해줘. 이런 얘기는 남자끼리 있어야 편하잖아. 응? 아들아, 여자란 건 말이야. 냉장고 같지. 키도 이만하고 무게도 비슷하고 차가운 것도 똑같고. 맞다. 그렇지. 여잔 맥주하고 더 닮았어. 냄새 좋고 예쁜데다 엄마 몰래 만나는 것도 똑같던데 하나로 만족하긴 힘든 것도 같지. 그래서 난 돈을 받으려면 일단 스파게티부터 한 접시 더 가져오라고 했지. 그랬더니 주인이란 작자 말이야.
아, 어떻게 해야 날 좋아할까?
나무집으로 좀 나와. 혼자 와. 알았지?
음가.
고마워, 바트.
고맙긴 뭘.
너한테 알려줄 게 있어서 불렀어. 나 남자친구 생겼다? 이건 필요 없지?
남자친구.
너도 분명히 마음에 들 거야. 진보란 애야.
짐보 존스. 왜 하필 그런 애야?
그냥 뭔지 알아서 좋아. 시장집 뒤에서 발견된 시체 알지?
짐보가 죽였대?
아니, 막대기로 찔러봤대.
로라, 오늘은 어디로 놀러 갈래?
진보 왔나 봐.
쟤 뭐야?
신경 쓰지 마. 애잖아. 애잖아.
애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지.
아가, 파자마 입고 그만 커 자야지.
와우.
조물주의 최대 실패작, 채워지지 않는 위작의 주인공 구경하십시오.